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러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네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보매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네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하는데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아멘. 사도행전 22장은 이어서 예루살렘에서 바울이 핍박을 받고 있는 장면을 그대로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가 예루살렘에 여러 믿음의 형제들과 함께 여러 연보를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에 와서 야고보를 만나게 됩니다. 야고보가 말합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너를 대적하여 치려하니 바로 결례를 행하라. 그래서 그가 성전에서 이레 동안 결례를 행하게 되는데 아시아에서 온, 에베소에서 온 바로 유대인들이 이 바울을 알아보고 송사하게 됩니다. 사람들을 부추게 됩니다. 여러 곳에 다니면서 이 사람, 이 바울이 바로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성전을 더럽혔다. 이렇게 송사 또는 고소하게 됩니다. 바로 드로비모라는 사람과 함께 바울이 시내에 자주 있는 것을 보았던 그들이 연상해서 성전에 있는 것으로 모함하여 바울을 죽이게 하는, 바울을 핍박하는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모여 바로 이 바울을 치려 할 때 바로 이 천부장이 그를 데려다가 그 치려하는 것을 막고 드디어 이제 많은 백성 앞에서 이 천부장의 허락을 받아 바울이 변론하게 되는 장면이 지금 22장에 쭉 나와 있습니다.
부형들아 라고 말하면서 내 아버지요 내 형제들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하면서 히브리 말로 하게 되니까 더욱더 집중하여 듣게 됩니다. 왜냐하면 당시에는 그렇게 히브리어를 자주 쓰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바로 앗수르의 언어에 썼던 아람어가 일반 통용어로 쓰여졌던 시대이고, 유대인들이 율법을 읽을 때 이때 히브리어를 썼기 때문에 이 히브리어가 대대 내려온 본인들의 언어임에도 불구하고 율법을 읽을 때만 사용이 되어져서 히브리 말로 평소에 말하고 히브리 말로 하고 있다라는 것은 구약의 율법 또는 성경을 들려주고 말할 때 쓰여졌기 때문에 굉장히 더 집중할 수밖에 없었던 그와 같은 모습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쭉 자신에 대해서 설명을 해가게 됩니다. 그 자리에 오기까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이야기하게 됩니다. 먼저 그는 자신이 어떤 출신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길리기아 지방의 다소에서 태어난 유대인입니다. 여러분과 같은 유대인입니다. 그런데 나는 바로 히브리파가 아니고 디아스포라로 헬라파, 멀리서 떨어져 있었던, 예루살렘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던 그와 같은 유대인입니다. 그런데 난 거기서 태어났지만 이 성에서 자라났습니다. 자라났을 뿐만 아니라 가장 엄격하게 율법을 가르쳤었던 가말리엘이라는 그 학파에서 공부를 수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율법의 엄한 교훈을 거기서 받고 자라났습니다. 그래서 나도 여러분과 같이 똑같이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가득한 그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도에 대해서 그리스도를 믿는, 나사렛 예수님을 믿는 도를 핍박하게 되었고 박해하게 되었고 사람을 죽이기까지 했으며 회당에서 사람을 치고 결박하여 옥에 넘겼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을 지금 여러분 중에 대제사장이나 장로들이 나의 증인입니다 라고 말하며, 본래 나도 여러분과 똑같은 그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보다 더 나으면 나았지 더 부족한 사람은 아닙니다 라고 증언을 해놓고 그 다음에 자기가 이제는 어떻게 변화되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내가 다메섹에 사는 믿음의 형제 나사렛을 믿는 이런 사람들을 핍박하려고 대제사장으로부터 공문을 받아 그 내려가는 중에 오정쯤 정오쯤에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나를 둘러 비치게 되었습니다. 내가 땅에 엎드려 들으니까 거기에 음성이 났는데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거늘 주님 누구신지요? 라고 물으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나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은 빛은 보았으되 바로 이 소리는 듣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하냐고 묻게 되니까 다메섹으로 들어가면 네 모든 것을 행할 것을 누군가 너에게 알릴 것이다 라고 말해서 자신이 광채로 말미암아 눈이 멀어 볼 수 없어 사람에 끌려 다메섹으로 가게 되었는데, 거기에 유대인들로부터 경건한 사람이라고 칭찬을 받고 있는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자기에게 와서 다시 보라 라고 하니까 보게 되었습니다 라고 증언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아나니아로부터 말을 듣게 되는데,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의인은 예수 그리스도죠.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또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 라고 이와 같은 말을 아나니아로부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라고 증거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서 세례를 받고 그리고 죄 씻으라 함을 받아 그와 같은 일을 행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는데, 내가 돌아와 성전에서 기도하는 중에 황홀한 중에 뭔가 보게 되었는데 무엇을 보았습니까? 음성 듣는 것을 듣고 보게 됩니다. 속히 예루살렘을 나가라. 그들은 내가 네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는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다시 이야기합니다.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회당에서 때리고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 내가 증인임을 그들도 알지 않습니까? 다시 말하면 그와 똑같은 열심히 있던 내가 변화가 되어서 그들 앞에 열심히 복음을 증거하면 그들이 내 말을 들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나도 똑같은 입장에서 서봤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알고 있으니 그들도 또한 내 말을 들으면 그들이 또한 받아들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갖고 말한 거죠. 주께서 다시 말씀하셨다라고 증거합니다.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바울이 이 말을 지금 유대인들에게, 자기를 붙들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과거는 여러분과 똑같았지만 내가 다메섹에서 주를 만나 이와 같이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예루살렘에서 기도하는 중에 황홀한 중에 다시 역사하여 나에게 말씀하여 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이렇게 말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떠나가라. 너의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내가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라는 것을 듣고 있는 지금 유대인들에게 말을 하니까 유대인들이 받아들였겠습니까? 두 가지가 걸린 거죠. 자신들이 죽인 예수에 대해서 그로 말미암아 열심히 했었던 이 바울이 변화된 것에 대한 그 배신감과 그 자신들의 죄에 대한 적나라하게 드러남에 대한 것에 실은, 그래서 이 한 가지가 있었고, 또 하나는 이와 같은 열심 있는 바울을 하나님께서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에게로 보냈다고 말하는 것에 대한 증오가 그 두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네 가지 형태를 보입니다. 진리가 아닌 세상은 이와 같은 유사한 모습을 보이는데, 첫째로 어떤 모습입니까? 소리를 지릅니다. 대중이, 그 많은 사람들이 서로 소리를 지릅니다. 굉장히 폭력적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리는 소리를 지르는 데 있지 않습니다. 진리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소리 질러서 거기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진리는 어쩌면 조용한 곳에 있고 혼자 있는 곳에 있는 경우들이 허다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항상 홀로 다니며 복음을 증거했고, 바울은 자신들의 일행 소수와 함께 복음을 증거하여 다녔습니다. 어디를 가서 소리를 질러 강압적으로 폭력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서 소리를 지르는 일들은 100% 진리가 아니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소리 지르는 데는 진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소리를 지르고 있는 유대인들의 모습이 나타나고, 두 번째 뭐가 나타납니까? 소리를 지르면서 무슨 말을 하냐면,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다. 사람의 생명을 굉장히 업수이 여기는 모습입니다. 누구도 존중하지 않고 어떤 자신의 의견이 다르거나 자신과의 생각이 다르거나 자신의 뜻을 따라가지 않는 다른 것을 갖고 있다 하여 그 사람의 생명을 업수이 여기고 쉽게 생각하는 모습, 두 번째 세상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존중하십시오. 생명은 하나님께 속했다고 늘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 생명을 간과 소홀히 또는 없이 여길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존중하셔야 됩니다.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라 할지라도, 정말로 무능하게 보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생명에 관해서 없애버리고 소홀히 여기는 그와 같은 것은 세상이 하는 짓입니다. 그러니 그곳에도 여러분 진리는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조심할 건 생명에 대한 소홀함을 세상이 말할 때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세 번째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떠듭니다. 떠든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악을 행할 때는 누누이 말을 제가 드렸습니다만 웬만한 용감한 자가 아니고서는 홀로 하지 않습니다. 도모합니다. 여러 사람이 함께합니다. 대중 속에 숨어서 그 죄가 희석되기를 양심에 느끼기 때문에 함께 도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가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을 함께 부추겨서 가게 되는 것이 거짓이요 세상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함께 떠들어요. 여러분, 대중 속에 묻혀서 떠들며 누군가를 비난하지 마십시오. 바울을 실질적으로 한 번도 드로비모와 함께 성전에 있는 것을 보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시내에서 같이 다닌 것을 보고 연상하여 성전에 있었다라고 증언할 수 있는 것은 혼자는 못합니다. 여러 사람이 함께 이와 같은 거짓을 도모해 함께 휩쓸려서 이런 일들을 행하게 됩니다. 바로 여러분, 그래서 대중이 모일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대중 따라서 간다고 다수라고 하여 진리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진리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있지 대중에게 있지 않습니다. 대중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습니다. 바나바를 살리고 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라 라고 했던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라고 외쳤던 예루살렘 백성들이었습니다. 시민들이었습니다. 똑같은 입술을 가지고 일주일이 안 돼서 예수를 죽이라 라고 말한 것이 이 대중입니다. 그러니 대중이 따른다 하여 그것이 옳다라고 착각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떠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가 있는지 아십니까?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립니다. 재밌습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을 때 또는 엄청난 충격을 당할 때 행하였던 것은 옷을 찢는 거였어요. 원통하다, 우리 죄가 참으로 놀랍다. 그리고 또 회개할 때 머리에다 재를 썼습니다. 그런데 옷을 벗고 공중에다 터는 행위는 무슨 행위일까요?
상대에 대한 증오의 행위입니다. 저 사람은 나와 상관이 없습니다라고 할 때 발에 먼지를 털고 가는 정도인데 옷을 벗어서 털면서 자신의 그 사람에 대한 증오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은 곳에는 절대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그러니 남을 향하여 옷을 터는 듯한 분노, 미움을 여러분 표출을 하시면 아니 됩니다. 하나님은 그 안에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그와 같은 사람 앞에 직면, 대중 앞에 직면하여 핍박을 그렇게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입술에는 뭘 말합니까? 본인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어떻게 변화되었는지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이렇게 다메섹에서 변화된 시점을 따져보면 바로 스데반이 죽은 시점에서 얼마 되지 않아요. 아마도 스데반이 죽은 시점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지 AD 30년으로 우리가 추정을 하고, 보통 스데반이 예루살렘에서 핍박을 받아 죽은 것을 AD 35년 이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35년에서 불과 핍박이 일어난 사울을 중심으로 예루살렘에 강력한 핍박이 일어나서 제자들이 뿔뿔이 흩어지고, 이 유대인들은 더욱더 기승을 부려 이제는 다메섹에까지 핍박을 뻗쳐가고 있는 그 시점이면 적어도 AD 37년 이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울이 변화된 시기는 AD 37년, 5년에서 7년 사이라고 보는데, 지금 그가 하나님 앞에서 사용받은 시기는 바로 다소에 있었을 때 바나바가 이 바울을 안디옥 교회로 불렀을 시점이 AD 45년에서 46년으로 봅니다. 그래서 47년부터 49년까지가 1차 전도여행을 하는 시기인데, 지금 여기에 있는 시기는 AD 한 58년 정도예요. 지금 이렇게 시점에서. 그러면 지금 언제적입니까? 변화된 시기는 적어도 한 20년 전쯤 이야기를 하고 있고, 20년 전에 변화된 바울이 하나님으로부터 정식으로 멀리 이방인에게 가서 사용받은 시점은 최소 7년에서 10년의 공백 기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가 이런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는 이유는 하나님이 내가 너를 사용하시겠다라고 말하면 그 즉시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사용받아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가 되고 그곳에서 1년 동안 제자를 가리키고 1차, 2차, 3차 전도여행을 10여 년 동안 하는 동안 멀리 이방인의 복음을 전하게 하는 동안 그 사이에 다소의 고향에서 있었던 시기는 최소한 7년에서 10년을 보낸 성숙의 기간이 필요했더라. 사실 너무 간단하게 자신에 대해서 소개하고 말았지만 우리 인생의 과정을 보면 모세를 하나님께서 40년은 바로 이 헤롯의 궁전에서, 30년은 미디안 광야에서, 그래서 80년 나이가 80세가 됐을 때 하나님이 들어 사용하여 딱 40년을 그를 사용하셨는데 인생의 3분의 1을 사용하시기 위하여 인생의 3분의 1을 훈련시켰던 이와 같은 하나님의 힘을 우리가 보게 되면 우리는 어쩌면 주의 일을 하는 시간보다 주의 일을 하기 위하여 성숙하고 훈련되는 시간이 더 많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자신을 소개했지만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하나님 앞에서 성숙한 시기가 필요한 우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 앞에 하나님에 대해서 증언하지만 그 증언이 있기까지는 눈에 보이는 빙하가 눈에 보이지 않는 빙하의 10분의 9가 밑에 받쳐 있듯이 우리는 그 속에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까지 훈련의 기간이 필요하다라는 것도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 나와 새벽 기도에 말씀과 기도로 계속하여 우리를 훈련시키면 우리 인생의 3분의 1은 아마 나중에 짧은 기간, 얼마 기간이 될지 모르지만 그 기간을 들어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신다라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달라요. 완전히 다르게 말합니다. 정말로 폭력적입니다. 다수입니다. 떠듭니다. 죽이려고 합니다. 생명을 소홀히 여깁니다. 그런 사람과 다르게 바울처럼 홀로 일어서서 대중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렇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경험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나는 증인입니다. 멀리 이방까지 가는 그런 증인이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언제 어떻게 사용되어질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 사용받기 위하여 우리가 그리스도와 같이 성숙자가 되도록 우리를 훈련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그 훈련의 기간이 하나님께 사용받는 기간보다 더 많고 더 긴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처럼 하나님 아버지 떠드는, 시끄럽게 하는, 그래서 소리질러 폭력적으로 말하는 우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생명을 조금이라도 소홀히 여기는 그와 같은 모습을 갖지 않게 하여 주시며, 함께 여러 사람과 도모하고 떠드는 대중 속에 묻히는 일도 피하게 도와주시고, 폭력적으로 상대에게 분노를 드러내는 옷을 벗어 티크를 공중에 날리는 그와 같은 행위도 우리가 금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진리는 주님에게 있으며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줄 알고 말씀을 들고 혼자라 할지라도 당당하게 서서 증거하는, 심지어 멀리 이방인까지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